최근에 중국 구매대행 하시기도 바쁠 텐데 갑자기 왜 대량 등록 쓰시려고 하세요?
제가 유럽 이제 딩사님한테 배워가지고 이제 조금씩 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
근데 유럽은 또 수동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속도가 너무 안 나서
아, 근데 저희 맨날 대량하는 거 맨날 맨날 보긴 하잖아요, 그쵸?
잘 안 보긴 했는데 <laughs> 하는 건 알죠.
아, 하는 건 알아요? 아, 그쵸, 그쵸. 근데 대량이 좋은 게 그 중국 소싱할 적에 반자동이니까 어떻게 보면은 계속 신경을 써야 되잖아요. 그런데 대량은 이제 한번 세팅을 조금 해놓으면은 그 시간 동안 뭐 수집되고 분석되는 동안 계속 반자동 소싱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게 좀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약간 유럽 구매대행 하면서 그 유럽 구매대행의 특정 브랜드나 키워드를 한번 긁는 걸 가르쳐 드릴 건데 끌고 싶은 뭐 브랜드나 키워드가 있어요?
저는 일단 최근에 와인 오프너를 사려고 알아보고 있어가지고.
아, 와인 오프너. 아, 근데 와인 오프너 또 유럽에 또 유명한 브랜드 엄청나게 많잖아요. 와인 오프너 직구만 쳐도 첫 번째로 나오는데 알레시 딱 나오네. 그러면 알레시 해가지고 아마존에서 와인 오프너 좀 유명한 브랜드 긁는 거 한번 예시로 보여주면서 나중에 단님 반자동 소싱할 적에 유럽 구매 대행도 자동으로 돌아갈 수 있게 그런 형식으로 한번 진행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마존에서 한번 제품을 찾아가지고 진행을 해볼게요. 그래서 와인 오프너를 아마존에서 치면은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저희가 보통은 여기에서 좀 유명한 브랜드들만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보통은 중국산 제품들이 많이 껴있으니까 이런 중국산 제품들은 어차피 뭐 알리익스프레스나 타오바오 이런 데가 훨씬 더 싸잖아요. 그래서 독일이나 이런 데는 유럽의 좀 유명한 브랜드를 위주로 클릭을 해서 진행을 하면 좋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독일만 쳐도 사이트가 이렇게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이제 아마존도 항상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독일 아마존에 들어왔으니까 와인 오프너를 치면은 위쪽에 이렇게 브랜드가 뜨거든요. 그래서 타겟팅 소싱으로 진행된 브랜드들 아니면 조금 알고 있는 유명한 브랜드들을 좀 검색을 하면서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 돼요. 그래서 뭐 브라반티아, 르크루제, 일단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만 진행을 할게요. 그러면은 여기에 이렇게 다 뜨거든요. 중복 상품을 막으려면은 all prime으로 진행을 하는 게 좋아요. All prime으로 진행하면은 어차피 한 상품당 하나씩만 들어가기 때문에 all prime으로 진행을 하면 되고, 그리고 이 아마존 제품을 긁을 적에는 이렇게 타겟팅 소싱으로 키워드를 잡고 거기에서 여러 가지 브랜드가 나오는데 중국산 브랜드는 최대한 무시를 해주고 타겟팅 소싱을 진행하면서 나온 후기 기반들의 브랜드랑 키워드를 약간 조합해가지고 선택을 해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와인 오프너 같은 경우에는 되게 무게의 차이가 엄청 크지가 않아요. 그냥 가장 대표적인 표준 사이즈의 무게로 배송비를 측정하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하면 되고, 이렇게 쭉 내려가서 하다 보면은 이렇게 좀 이러한 제품들, 좀 큰 제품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상품을 다 수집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뺄 상품들은 이제 빼버리고 그런 형식으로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예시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처음에 5개만 일단 진행을 해볼게요. 5개만 진행을 해서 1, 2, 3, 4, 5를 눌러주시고 만약에 10번을 하고 싶으면 10번을 눌러도 상관이 없는 거죠. 그래서 등록 확인을 눌러주면은 여기 new라고 뜨잖아요. 이렇게 뜨고 상품 저장을 눌러주면 되는데 일단은 지금 1, 2, 3번 말고 그냥 4, 5번만 진행할게요. 상품 저장을 눌러주면은 이렇게 상품이 저장이 돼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보기를 눌러줘요. 그러면은 이런 형식으로 쫙 나와 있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저희가 해야 될 게 바로 기타 기능에 가서 번역 관리. 번역 관리를 눌러서 이거를 해당물을 번역할 거다. 상품명, 상세 설명, 색상 사이즈를 저장하기 누르면 이런 형식으로 자동으로 번역하는 게 떠요. 번역 같은 경우에 항상 분석 전에 해야 된다. 그리고 가격 관리는 뭐 분석 전에도 해도 되고 분석 후에도 상관이 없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세팅을 좀 맞췄잖아요. 그러면 다시 상품 관리 돌아가요. 이 제품들을 여기 보기를 눌러서 상품을 싹 다 보이게 하고 분석을 누르면 코스모스가 알아서 그 제품에 그걸 들어가면서 자동적으로 분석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분석이 뜨면서 초록색으로 바뀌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자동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보면은 지금 상품명은 영어로 되어 있는데 상품명 2는 지금 한국어로 되어 있을 거예요. 이런 형식으로 아까 번역 관리에서 번역을 상품명도 넣었기 때문에 자동으로 번역이 된 거고, 그 다음에 해줘야 될 게 트리라이브예요. 트리라이브라고 밑쪽에 보면 있거든요. 여기에 보면은 10,000개씩 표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지금은 2개밖에 없어서 상관이 없는데 항상 그냥 최대치로 습관처럼 해주면 돼요. 10만 개씩 표시. 왜냐면 상품이 많으면은 엄청 많이 이미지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10만 개씩 표시를 항상 눌러주고 1, 2, 3 실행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얘가 자동적으로 이 각각의 상품에 있는 이미지 상품들을 각각 저장해가지고 분석을 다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대량 등록을 할 적에 이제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게 이제 지재권 문제잖아요. 그래서 약간 뭐 소품 사진이 들어갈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사진이 많이 들어갈 수가 있는데, 그거는 저희가 이거를 넥스트 엔진으로 뿌릴 적에 해결하면 돼요. 아까 저희가 단디에 저장했었잖아요. 그쵸? 단디에 이렇게 두 개의 상품이 올라가 있는 거예요.
오, 신기하다.
그래서 보면은 아까 가격도 저희가 대충 저장을 해놨었잖아요. 그러면 이 정도 제품의 가격이 있다 하고 이렇게 상세 설명까지 같이 들어가고 한 가지 색상 이렇게 들어가고, 이 밑에 있는 이미지는 나중에 저희가 넥스트 엔진을 통해서 뺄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단디님이 수집하고 싶었었던 와인 오프너가 지금 WMF 이 두 가지 브랜드 넘어왔는데, 지금은 저희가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생각보다 많이 못했잖아요. 그런데 이게 1시간, 2시간 간격으로 진행을 하다 보면은 제품이 몇백 개까지 이렇게 금방 수집이 되고 금방 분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희가 솔직히 실질적으로 클릭한 거는 많이 없거든요. 처음에 수집 딱 누르고 분석 딱 누르고 전송 딱 누르고, 근데 제품 개수가 적어가지고 이게 과정이 되게 좁게 보였는데 만약에 제품 개수가 몇백 개씩 있었으면은 수집하고 또 시간 기다리고 분석하고 또 기다리고 전송하고 기다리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 몇백 개 하는 동안에 손은 되게 자유로운 거죠. 그냥 계속 확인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아, 얘가 분석이 잘 되고 있나? 이런 것만 지속적으로 확인을 해주면 되고 나머지는 그냥 번역까지 다 해주잖아요. 이렇게 상품 상세 페이지도 자기네 양식에 맞게 다 해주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저희가 두 개의 제품을 해봤는데 실제로 나중에 단디님이 더 열심히 해보면은 아마 훨씬 더 빠르게 진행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뭐 지금 두 개 제품 하는데 몇 분 안 걸렸지만 나중에 뭐 200개 제품을 한다고 치면은 거의 1시간, 2시간 안에 충분히 다 올릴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200개 제품 반자동으로 올리면 몇 시간 정도 걸려요?
200개요?
네.
그럼 집에 못 갈 건데?
아, 집에 못 가죠.
집에 못 가는데?
<laughs> 네.
<laughs> 며칠 동안 집에 못 가죠.
아, 네.
<laughs>
그래서 일단 이렇게 대량 등록을 쓰면은 손이 되게 좀 자유롭게 쓸 수가 있고, 네.
시간 단축이 진짜 확실히 될 것 같아요.
네. 사람이 이렇게 시간도 단축도 많이 되고 생각보다 클릭만 좀 진행하기 때문에 노력이 많이 필요가 없어요. 처음에만 좀 숙련되기 전까지만 좀 힘들 뿐이지 나중에 한번 숙련도가 좀 쌓이면은 이렇게 금방금방 수집해서 진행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일단 내일부터 진행할 거예요?
그쵸, 내일부터.
아, 네.
그럼 한 시간에 이제 손에 익었다는 가정하에 몇 개 정도 최대로 올릴 수 있어요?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코스모스를 여러 개 창을 켜가지고 할 수도 있다고. 그런데 이 컴퓨터 사양으로는 제가 알기로 한 8개까지는 돌아갈 수가 있거든요. 각 제품당 300개씩이라고 치면 2400개잖아요. 그럼 2400개가 한 번에 수집되고 한 번에 분석되고 한 번에 전송될 수도 있는 거예요. 뭐 한 시간 안에 얼마만큼 할 수 있냐? 그러면은 좀 작은 숫자로 해가지고 렉을 좀 덜 걸리게 하면은 한 500개까지는 되지 않을까요? 300에서 500개 정도까지는 한 시간 안에. 그리고 만약에 하루 종일 뭐 내가 오늘 몇백 개를 올리겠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하면은 창 6개, 8개 정도 튀어놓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하는 거니까 훨씬 시간도 절약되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클릭하는 게 별로 아까 없었잖아요. 이게 지금 두 개라서 그렇지 전송할 때까지 크게 손 쓸 일이 없다.
개꿀이네.
네, 그래서 단디님은 돌리면서 그냥 술 마시러 가면 되죠.
아, 무슨 술을 마셔요. <laughs> 이제 또 다른 거 해야지.
그러면은 뭐 중국으로 반자동 소싱 해도 되고 여러 가지로 할 수 있는 게 많죠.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은 전업도 괜찮지만 부업한테도 되게 맞는 걸 수도 있어요. 네, 회사 가기 전에 창 몇 개 켜놓고 분석만 돌리고 가도 다시 갔다 와서 전송만 하는데도 하면은 하루 사이에 거의 2,000개 넘기는 상품들이 부업으로 진행돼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좀 약간 그런 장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혹시 더 궁금한 거 있어요?
이제 또 하면서 생기지 않을까요?
네, 맞아요. 일단 뭐 가격 설정하는 것도 어렵고, 그리고 이 사이사이에 약간 팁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혼자 하면은 좀 그런 게 힘든데 저희는 뭐 맨날 보니까 네, 바로 바로 앞에 있으니까 도와주면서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앞에 있으니까.
그럼 저도 이제 나중에 대량등록 알려드렸으니까 저도 나중에 중국 구매대행 알려주시는 거죠?
알려주고 있잖아요, 지금.
아, 그쵸, 그쵸. 1대1 코칭, 1대2 코칭.
1대1 코칭.
박 사장님이랑 같이 어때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